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짱나고동 짱오동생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도 제가 이렇게 낚시를 하기 위해서 물가로 나왔어요. 물가로 나왔는데, 자, 오늘 다섯 대 다섯 대 캐스팅 할 예정이고요. 자, 벌써 어두워졌죠. 요즘에 해 진짜 빨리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자, 더 어둡기 전에 더 늦기 전에 빨리 던져보겠습니다. 자, 일 번대 일 번대 던질게요. 자, 이 번대 이 번대 던져볼게요. 자, 마지막 오 번대 오 번대 던집니다. 자, 오 번대까지 캐스팅 완료했어요. 자, 이제 기분 좋고 즐거운 기다림입니다. 자, 기다려보겠습니다. 어, 뭔가 걸었습니다.
여러분들, 와, 보이세요? 와, 대물, 와, 대물붕어. 와. 자, 와, 진짜 큽니다. 와, 보이세요? 와, 진짜 큰 붕어. 와, 대물붕어. 한수했습니다. 와, 여러분들, 와, 진짜 완전 대물붕어였죠. 한 사십오 정도? 사십오 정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제가 원래는 방생을 해주는데 옆에 붕어 조사님이 계셔갖고 제가 그분한테 드렸습니다. 드리고 왔고요. 자, 일단 다시 던져놨으니까 자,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사 번대, 사 번대 입질입니다. 사 번대. 사 번대 입질입니다. 여러분들, 오늘도 이렇게 제가 낚시를 왔었는데요. 아쉽게도 장어 얼굴은 못 봤어요. 대신 아까 완전 큰, 진짜 완전 큰 대물붕어였죠. 약 한 사십오? 사십오는 될 것 같아요. 완전 커갖고 손맛은 제대로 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아쉽게 여기서 철수하지만 다음에 꼭 장어 얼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짱나고동 짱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